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께 높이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께, 능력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능력자인데 어떻게 능력을 공급하시느냐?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모습이 새끼 새 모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에집트에서 430년 동안 살았습니다. 에집트가 너무너무 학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능력이 없어요. 그때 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입을 넓게 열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을 에집트에서 건져주셨잖아요. 이스라엘은 또 광야 생활 중에서 이제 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물도 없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또 물 없다고 아우성치니까 하나님이 반석 쳐서 물을 주시고, 또 고기 먹고 싶다고 하니까 메추라기 보내주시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입을 넓게 열 때마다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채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때도 가나안 땅에 일곱 민족이 있는데 일곱 민족은 너무 강해요. 이스라엘은 못 이겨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었고, 그때 하나님이 강력 역사에서 가나안 일곱 민족을 정복하게 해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사사시대로 들어가면서 사사기 처음 시작이 뭡니까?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해 입을 넓게 열었는데 시간 지나가면서 입을 딱 닫았어요. 사사기 21장 보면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제 하나님께 안 묻고 입을 안 열고 자기 방법대로 해서 모든 삶이 다 흐트러지고 사사시대가 아주 엉망의 시대가 돼버린 겁니다. 자, 이 얘기를 하면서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새끼가 탄생하면은 새끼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입을 짝짝 벌리는 거예요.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니까 어미새는 입을 딱딱 열면은 다 채워주잖아요. 제가 어릴 때 저희 집 처마 밑에 매년마다 제비들이 와서 그 둥지를 트는데 그 제비집 만드는 것이 너무너무 신기해서 아주 넋을 잃고 많이 쳐다봤습니다. 그 제비가 집 만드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그 진흙 같은 걸 이겨서 지푸라기 이겨서 이렇게 집을 딱딱 만드는데 그것도 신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알을 부화시키면 제비 새끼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미새는 정확히 이제 다 이제 먹을 거 넣어주잖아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입을 넓게 열라. 그 제비 새끼들 입을 탁 벌리잖아요. 그 이어령 씨가 쓴 글에 보면은 본인도 어릴 때 굉장히 궁금했답니다. 제비들이 이제 이게 이제 입을 탁 벌리면은 어미새가 뭐밖에 안 보입니까? 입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골라서 새끼를 에게 다 먹이냐 그 말입니다. 그게 굉장히 궁금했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먹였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걸 먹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구별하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았는데 걱정할 필요 없더랍니다. 이제 많이 먹은 새는요, 그냥 입을 무조건 다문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주기만 하면 된대요. 넣어주기만 하면. 그러면 이제 어쨌든 다 먹는다고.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 저도 이해되더라고. 어쨌든 간에요. 여기 입을 열으라가 아니라 넓게 열라. 이제 새의 새끼들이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못 먹잖아요. 보통 보시면 어미 새들에게 새끼 새들은 하나같이 다 입을 넓게 엽니다. 채워주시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생명의 싸개에 쌓여서 딱 영적으로 탄생해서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공급을 하나님께로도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입을 최대한 넓게 열어야 되는데 입을 넓게 안 여는 거예요. 왜 다윗이 그 일생 동안 하나님께로부터 그렇게 넘치는 은혜를 많이 받았냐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밥상입니다. 잔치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뭐라 했습니까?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잔이 넘치도록 부어주신 겁니다. 그 왜 넘치도록 부어주시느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열으니까 하나님이 넘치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입을 하나님 쪽으로 열어야 되는데 우리 시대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입을, 마음의 입을 하나님 쪽으로 넓게 열지 아니하고 다른 쪽으로 자꾸 넓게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채우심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영혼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다윗은 왜 넘치게 받았느냐? 그는 사모했기 때문에 주님이 넘치게 채워주신 겁니다. 시편 119편 보겠습니다. 119편 131절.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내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지금 사슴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슴은 물이 없으면 빨리 죽는 대표적인 짐승입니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 이런 데 보시면요, 이제 사슴은 물을 자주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안 먹으면 빨리 죽는 짐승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가에 다 짐승들이 대기하고 있어도 기어코 가잖아요. 그래서 사슴은 물을 굉장히 사모합니다. 안 먹으면 빨리 죽는 대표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슴이 물을 찾아서 이리저리 막 헐떡이면서 물을 찾는 그 갈망하는 모습을 시편 기자가 연결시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하는데 얼만큼 사모하느냐? 안 먹으면 죽는다는 그런 마음 가지고 사모한다 그 말입니다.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아주 절실하고 간절한 마음, 이제 그런 것이 있는 이걸 표현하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사모하는 마음, 이제 그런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그런 사람에게 주님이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거예요. 시편 143편 6절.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이 말은 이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과거에는 손을 펴고 이렇게 손을 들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그러니까 땅이 말랐고 땅이 쩍쩍 갈라질 때 그게 물이 아주 정말 필요하잖아요. 그 마른 땅에 그 물이 간절히 필요한 것처럼 영혼이 메말라갈 때 그 마른 땅이 물을 사모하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사모합니다. 그 말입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사모하나이다. 주를 사모하나이다. 고린도후서 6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와 그 고린도 성도들 사이에 거짓 일꾼들이 들어와서 이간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고린도인들이여, 우리 마음이 너희를 향해서 넓었다. 너희도 보답하는 양으로 마음을 넓히라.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을 넓혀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새가 입을 넓게 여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넓게 열고, 우리가 성경을 향해서도 마음의 입을 넓게 열어야 되고, 교회를 향해서도 마음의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성도들을 향해서도 마음을 이렇게 넓게 열어야 되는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교회에 대해서도 이 마음을 조금만 열고, 성도들을 향해서도 마음을 조금씩만 열고 하면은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를 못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자, 구약시대 때 은혜를 아주 넘치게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 안 들어가도 돼. 너는 내게 받은 은혜가 족하다. 너는 충분히 은혜 받았으니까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죽어도 충분하다고 말씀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몸에 육체에 가시가 있었는데 가시가 떠나기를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할 때 하나님 뭐라 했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은혜가 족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아주 넘치도록 받을 만큼 충분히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신약시대 때는 바울이고 구약시대 때 모세인데, 우리는 은혜에 은혜가 계속적으로 필요한 사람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새끼새가 어미새를 향해서 입을 넓게 여는 그거 보고 배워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시대 좀 입을 잘 안 여는 것 같아요. 그죠? 세상 쪽을 향해서는 입을 딱딱 여는데 하나님 향해서는 입을 안 연다 그 말입니다. 입을 많이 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임에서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 보시고 크게 역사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